취업을 위한 시사상식 열전 재미나게 풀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도우미 조혜민입니다. 여러분들은 삼청동 경리단길과 같은 거리를 걸어가 본 적 있으신가요? 요즘 주요 상권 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 우리가 평소에 접할 수 있었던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로 인해 원래 위치했던 작은 가게들이 문을 닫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 무엇일까요? 바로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이란 신사계급을 뜻하는 젠트리에서 파생된 말로 본래 외부인이 낙후된 지역으로 들어오면서 그 지역이 활성화된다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주변 지역의 임대 비용이 상승하면서 원주민이 다른 곳으로 밀려난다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영국의 사회학자 루스 글래스가 만든 신조어인데요. 이러한 현상은 대기업의 대형 프랜차이즈들의 입점이 점차 늘어나면서 홍대, 경리단길, 서촌 등의 상권에서 발생해 정부 차원의 규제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10cm의 사랑은 은하수다방에서 만나라는 노래 다들 잘 아실 텐데요. 젠트리피케이션이 더더욱 확산된다면 찻잔에 무지개를 띄워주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은하수다방들은 자취를 감출 것입니다. 면접에서 뻔뻔해지는 그날까지 시사 뻔!